안녕하세요, 하쭌입니다. 십일월 이십일까지 진행하는 PS4 특가 세일 게임 중 최저가로 할인하는 추천 게임들과 십일월 PS Plus 무료 게임 정보를 모아봤습니다. 라라는 멕시코 유적에 숨겨져 있는 세상의 종말을 시작하는 단검이라 불리는 차크켈의 열쇠를 찾아 꺼냈는데 갑자기 유적이 붕괴하기 시작하고 겨우 탈출했지만 트리니티 조직의 페드로 도밍게스 박사에게 라크켈의 열쇠를 빼앗기고 이어 대지진과 쓰나미가 일어나 인근 마을까지 수몰되자 라라는 자신이 꺼낸 열쇠 때문이라는 생각으로 큰 충격과 죄책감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라라는 차크켈의 열쇠와 세트인 엑스켈의 은상자라도 트리니티 조직으로부터 지키기 위해 상자가 숨겨져 있다는 페루로 향하게 됩니다. 십팔 년에 출시한 Shadow of the Tomb Raider는 스퀘어 에닉스 산하의 캐나다의 게임 개발사 에이도스 몬트리올에서 개발한 툼레이더 리부트 시리즈의 마지막 작품인 삼 인칭 open world 액션 Adventure 게임입니다. 이번 작에서는 전작에 비해 전투 부분이 전체적으로 줄었으나 전투 내 잠입 및 암살 부분의 비중이 늘어났으며 맵의 퍼즐과 platformer 부분이 상당히 강화되었습니다. Definitive Edition은 기본 게임에 일곱 개의 challenge 무덤을 포함한 모든 디엘씨가 포함되어 있는 완전판입니다. 게임의 장점으로는 잠입 기반 액션 연출과 멋진 정글을 포함 훌륭한 비주얼을 꼽을 수 있으며 상당한 양의 수집 요소들과 도전적인 퍼즐 및 탐험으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전투 요소가 전작에 비해 줄어든 점과 맵이 상당히 넓은 open world이지만 메인 캠페인은 특정 한 지역에 집중되어 있는 점은 아쉽다는 평입니다. Shadow of the Tomb Raider는 PS4 정가 육만 사천팔백 원 게임인데 이번에 오 개월 만에 최저가를 갱신해 십일월 이십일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만 육천이백 원에 구입 가능하며 데모 플레이도 가능하니 미리 플레이해보고 구매 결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출시 후 이번 할인까지 월평균 이 점 구 퍼센트 할인율을 보이는 게임입니다.
악마가 되어서 돌아온 범죄자 칼라카가 시장의 딸 루피타를 납치해가고 주인공 후안은 신비한 가면의 힘으로 프로레슬러 루차도르가 되어 칼라카를 무찌르고 루피타와 결혼하게 됩니다. 그로부터 칠 년 후 후안은 은퇴 후 루피타와 아이 둘을 낳고 평범하게 살고 있는데 가장 어두운 시간선에 있는 맥시버스가 살바도르에 의해 위험에 처하고 다시 후안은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십팔 년에 출시한 과카멜리 투는 캐나다의 게임 개발사 드링크박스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이천십삼 년에 출시한 과카멜리의 후속작인 액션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스토리에 따라 진행하다 석상에 들고 있는 오브를 부수면 수탉 어퍼컷, 독수리 부스트 같은 새로운 특수 스킬을 배울 수 있는데 이를 통해 전에 가지 못하는 장소로 이동할 수 있는 메트로베니아 방식이며 게임 내 돈과 콤보 몇 회 이상 같은 도전 과제를 해금하면 각 트레이너에게 새로운 기술을 배울 수 있고 각 스테이지별로 마지막에는 보스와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여러 기믹과 스킬을 이용한 퍼즐 요소도 포함되어 있고 최대 사 인 멀티플레이가 가능하며 세이브 포인트를 지나가면 체력이 전부 회복되고 죽어도 체력이 회복되어 죽은 자리에서 바로 시작하므로 플랫포머 게임치고는 그래도 도전해 볼 만한 난이도를 갖고 있습니다. 게임의 장점으로는 훌륭한 아트 스타일 및 매력적인 사운드 트랙과 정말 잘 구성된 레벨 디자인을 꼽을 수 있으며 새로운 스킬 및 콤보를 이용한 다양한 전투 방식과 재미있는 사 인 co-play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아이템 획득을 위한 일부 챌린지 룸은 상당히 난이도가 도전적인데 그에 비해 보상은 높지 않은 점은 아쉽다는 평입니다. 과카멜리 투는 피에스스토어 정가 이만 사천팔백 원 게임인데 이번에 무려 십일 개월 만에 최저가를 갱신해 십일월 이십일까지 칠십칠 퍼센트 할인된 오천칠백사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참고로 출시 후 이번 할인까지 월평균 이 점 팔 퍼센트 할인율을 보이는 게임입니다. 이십 년 올해 출시한 삼국지 십사는 코에이 테크모에서 개발한 삼국지 시리즈의 열네 번째이자 삼십오 주년 기념작으로 출시된 싱글플레이 역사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중국 삼국시대를 배경으로 중국 전 대륙의 통일을 목표로 하게 되는데 게임 진행 방식은 전략 phase에서 각 장수들에게 명령을 내린 후 진행 페이지에서 내린 명령들이 실시간으로 수행되는 방식입니다. 전작과 달라진 점을 살펴보면 중국 대륙을 하나로 표시하여 국경이 아닌 사십육 개의 도시와 삼백사십 개의 지역에서 쟁탈전을 통해 자신의 색으로 칠해 나가는 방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삼국지 십이, 십삼에서 사라진 매력 능력치가 다시 생겼으며 전투 또는 내정에서 효과를 발휘하는 총 백오십 개의 개성이라는 속성을 부여해 게임의 변화를 주었습니다. 출진한 부대가 자신의 색으로 연결된 상태에서 전투를 벌이면 보급이 가능하지만 반대로 끊긴다면 보급이 안되고 상태 이상에 빠지게 되므로 보급선을 유지하는 게 전투에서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시정에는 전투, 지원, 모략, 내정, 인사의 다섯 개 부서가 있으며 각 시정에 부하 부장을 배치하는데 각각의 부장이 갖고 있는 개성에 따라 정책의 효과와 실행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게임의 장점으로는 매우 디테일한 다양한 옵션을 제공해 전략적 또는 전술적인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 점과 상당한 볼륨을 갖춘 캠페인을 꼽을 수 있으며 환상적인 사운드 트랙과 개성 있는 각 부장의 아트워크 디자인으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부족한 에이아이와 멀티플레이가 안되는 점, 그리고 직접 선택할 수 있었던 전술 전략 옵션 중 일부분이 제거된 점은 아쉽다는 평입니다. 삼국지 십사는 PS4 정가 육만 사천팔백 원 게임인데 이번에 육 개월 만에 최저가를 갱신해 십일월 이십일까지 삼십 퍼센트 할인된 사만 오천삼백육십 원에 구입 가능하며 게임 본편에 새로운 시나리오와 이벤트, 편집 기능과 신규 난이도가 추가되는 시즌 패스가 포함된 디럭스 에디션도 삼십 퍼센트 할인된 육만 육천사백삼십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참고로 출시 후 이번 할인까지 월평균 삼 점 일 퍼센트 할인율을 보이는 게임입니다.
I have given up everything.
십일월 PS Plus 무료 게임 소식입니다. 정가 오만 사천구백 원에 메타스코어 팔십 점을 받은 Action RPG 게임 MIDDLE-EARTH: SHADOW OF WAR와 정가 사만 구천팔백 원에 메타스코어 팔십육 점을 받은 대전 격투 게임 GUILTY GEAR Xrd REV 투와 정가 만 칠천칠백 원에 메타스코어 팔십오 점을 받은 액션 플랫포머 게임 Hollow Knight를 십일월 삼십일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며 플스파이브를 소유한 PS Plus 가입자는 십일월 십이일 출시하는 피에스파이브용 일 인칭 Adventure 게임 BUGSNAX를 십일월 십이일부터 일월 사일까지 무료로 제공 예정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추천 할인 게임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